저희가 흰색 건물과 어, 빨간색 건물이 있는데 흰색 건물은 primary고요.
음.
빨간색 건물은 secondary예요.
아, 아까 그 느낌 빨간색이었잖아요.
예, 예.
아, 캠퍼스 맵입니다.
붉은색 벽돌이 네. 저희 한국 유학생들이에요.
음, 학교, 초등학교거든요.
No. Yeah. No. Yeah. Nobody tagged me. Yeah, then you tagged Pippa. Now Pippa tagged me.
안녕하세요.
저희 예.
몇 학년이야? 요?
저는 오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요. 삼 학년이요.
아, 친구예요, 그러면?
네.
여기는 두 자매예요. 너무 예뻐요.
어디, 어떻게?
<laughs> 예나 예은이 자매.
어, 이렇게 닮아 보여요.
<laughs>
그러면 친구들과 뭐 지금 점심 먹고 노는 거예요?
네.
점심 뭐 싸왔어요? 엄마가? 어? 프렌치 토스트. 어때? 좋아요, 여기서? 아, 제가 모리턴 컬리지에 왔거든요. 지금 한국분이 여기 계시는데 홈스테이 담당자라고 하십니다.
김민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유학아이넷.
반갑습니다. 모턴 네, 모턴베이 칼리지에서 한국인으로 어, 한국 유학생들을 전문 뭐, support를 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가 지금 그 모리턴 몰튼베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교정인데 너무 예뻐요.
반갑습니다. 모턴베이. 네.
이게 이제 점심도 학생들이 먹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수업이 이게 클래스고요.
네.
여기에 색깔은 자주 색깔이 그 컬러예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보니까 아, 학생들도 점심시간?
점심시간이에요. 예.
음. 여긴 점심을 학생들이 이제 두 번 쌌잖아요.
잘 먹게. 네, morning tea하고 lunch입니다.
그러면 네네 하고 이제 점심도 이제 매점 그 한번 구경 가고 싶어요.
네. 그럴까요?
예.
톡샵도 한번 가보시겠어요?
그리고 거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온라인으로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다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응.
네, 엄마들이 많이 편하시죠?
어. <laughs> 아, 예.
<laughs>
다들 이렇게 애들이 학생들이 모자를 다 쓰네요. 아무래도 더우니까.
네, 맞아요. No hat, no play. Lunch time도 마찬가지지만 break time에 이제 운동장에 나갈 때 모자가 없으면 저희는 플레이가 안 되는 룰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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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모든 학교는 다 같아요.
아, 그게 있구나.
호주에서. 네. 네.
여기는 지금 강당인가 봐요.
아, 네, 여기는 다 교실이에요.
아니에요.
교실이고요. 네, 이쪽 교실이고 저기 library 있고, 예.
교실. 교실이 이렇게 생겼다네요. 어우. 교실이 상당히 그 뭐랄까 그 모던화되고 이렇게 복도랑 껌껌하게 막히지 않아서 어 근데 아, 좋네요.
네. 제 모던화되어 있죠. 네. 아, 네, 그렇지 않았어요. 다 오픈이 돼 있어요. 계단으로. 네.
그 대학 아니 어느 교정 같아.
네. 네, 맞아요.
무슨 예, 맞아요.
대학교 어느 대학 못지않게 아주 네.
어, 네, 맞습니다. 점심 먹을 때가 제일 신났던 것 같아요.
<laughs> 가실까요?
<laughs> 네.
선생님들도 다 모자를 쓰고 계시네요.
아, 네. Hello.
Hello. 학생들이 지금 저 점심시간에 저희가 한국에서 왔다 그러니까 손을 흔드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tuck shop.
여기가 tuck shop이에요. 네. 줄 서서 이제 기다리고 온라인 오더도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바로 옆에 library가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니 씨가 계셔서 편한 점이 상당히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당연하지.
<laughs> 어머니들이 학교에 어, 일 년에 한 번도 못 올 거를 매번 <laughs> 자주, 네, 자주 오고 계세요.
어, 맞아요. 유학생은 어느 정도 있어요?
저희가 유학생을 통틀어서 어, 여기는 천삼백 명 정도 되고요.
총학생 수가 몇 명이죠? 는 천, 맞아요. 여학교.
그런데 지금 유학생 비율만, 유학생으로는 육십 명, 칠십 명에 가깝고요. 저희 한국 유학생으로는 거의 어, 열다섯 명, 여섯 명?
어. 여기가 지금 도서관은 가는 길이에요.
예. 예, 세니어 도서관이에요.
아, 시니어, 여기가 이제 중고등학교 도서관입니다.
저희가 도서, 예. 예, 맞아요. 예, 저희가 도서관이 통틀어 세 개예요. 남학교, 여학교에.
어.
네, 여기 여학교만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도서관이고, 어, 학생은 이제, 어, 아, 그렇군요.
점심시간이라서 다들
여기는 클래스가 또 진행이 되는 데 같아요.
회의실 meeting room이고요.
아, 그렇죠.
아이들 따로 여기서 또 수업을 하기도 하고, 예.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도서관이, 네, 그럼 교실은 지금 다 점심시간이라서
자유롭습니다. 네. 아, 네. Hi. 굉장히 아이들이 네, 친절해요.
friendly하다.
너무 좋아요.
저기 줄을 섰네요.
이게 잘, 네.
뭐. <laughs>
<laughs> 실은 또 music 그 홀을 한번 가보실래요?
그럴까요?
저희가 또 굉장히 그 클래스 영어 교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모던화가 돼 있어가지고 있어요.
학교 안에 지금 language가
International class가 있거든요.
ELICOS가 있어요.
예, 있어요. 저희 에이치에스피 코스, 예, 예.
아, 에이치에스피. 아, 예.
그래서 예.
클래스. 교실 여기 학교에 이,
네, 다 여기 이제 수업 다 교실별로 어, 네.
와, 너무 예뻐요. 예쁜 것 같고, 예, 역시 딱 여자 사립 같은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커요. <laughs> 맞아요.
학교가.
네. 남학교는 좀 작은 반면에 예, 맞아요.
어, 여학교는 크잖아요. 그럼 지금 저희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저희는 이제 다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강당인데, 네.
응. 네, 그 홀 가봐야죠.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점심시간에는 학생들이 나와서 교실을 문을 닫잖아요.
네, 네. 예, 맞아요.
학생들이 나와서 이렇게 도시락을 갖고 오거나 매점에서 온라인으로 하거나 해서 식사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자유롭게.
어.
굉장히 분위기 자유롭잖아요. 아무 데나 다 앉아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여기가 지금 이제 대강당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학교가 되게, 여기는 되게 전통이 여기 몇 년 됐죠?
저희가 백 년이 넘었어요.
그렇죠. 여기 보기에 학교들마다 보면 전통이 여기 꽤 오래된 학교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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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야, 세상에나.
네, 여기는 네.
정말 여기는 무슨 오페라 하우스까지는 아니지만 그 정도 느낌이에요.
맞아요. 뮤직 공연도 하고 저희가 음악 공연도 하고 저희 스태프들 미팅도 하고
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서 이제 연극이라든가 뭐 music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발레도 하고 어, 다양한 용도 assembly도 하고.
네, 맞아요. 네, 뮤직 공연도 하고요. 네, 다양한 용도로, 그럼요. 다양한 용도로 저희가 사용되고 있는 뮤직 홀.
와, 딱 보니까 전통이 있어 보여요.
예, 맞아요.
학교가.
여학교 저도 와서 실은 저 지역 자체가
어. 어. 보니까 지금 금방 여기 나오니까 아, 여기 전통이구나라는 게 딱 느껴져.
<laughs> 네.
이게 뭔가 말로 할 수 없지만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여기는 그래도 엄마들이 좀 있다 보니까 점심이라든가 저녁, 그러니까 아침 점, 점심이랑 recess 시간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나중에 익숙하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어, 어.
맞아요. 그거를 이제 많이 이게 몇 번을 몇 개씩 막 메인으로 몇 개씩 짜는 게 아니라 실은 morning tea에는 아이들이 간단하게 네, 밸런스, 밸런스 맞춰서 건강한 스낵이라든지 간식 준비해 주는 거라서 그렇게 메인으로.
잠깐 먹을 수 있는 거. 어, 어, 어. 응. 어머, 한국 학생.
안녕, 좋아. 저희 유학생들이에요.
어.
Hello, this is Yuki. Come on, come on, come on.
잠깐.
잠깐만 촬영할까요?
아, 네, 괜찮다며.
네. 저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학년이에요?
저 십이 학년이에요.
와, 몇 학년이에요?
Chinese.
안녕하세요. Um, yeah, I'm I'm not I'm not Korean. Sorry. <laughs>
<laughs> How about you?
Um, I'm Hong Kong, from Hong Kong.
Hong Kong.
Yes.
But looks similar.
Mm.
Well, it's okay.
Oh yeah, yeah, yeah.
They are excellent
Uh,
That makes sense.
students.
yeah. So you're going to finish the school or are you going to lunchtime?
<laughs> Lunch, having lunch.
Lunch, yeah.
Yeah.
So you haven't lunch yet.
Yeah.
Yeah, we haven't had it yet.
Sorry. How long it study here?
Uh, well, I was in Gold Coast for two years first, and then I came here last year, so about four years.
Uh-huh. So how was uh, is, is what is your good point for this school?
Experience about mountain bike college.
Good friends, good teachers, good
<laughs>
Uh-huh.
building.
Just frankly.
Uh, good teachers. <laughs> um, I think real there are lots of
<laughs>
Yeah.
good friends too.
Homestay.
Okay.
Oh, and really good homestay.
You you are go homestay now?
<laughs>
Yeah, I'm staying with homestay, and all of my families are in Korea.
Wow. All right.
So she's really nice.
How brave.
She sometimes make tteokbokki or makguksu kimari.
떡볶이.
Well, she's amazing. She's
<laughs> Yeah,
Ah.
amazing.
she's
So
Yeah, our homestay
amazing.
you are homestay now.
family is amazing.
Yeah.
Yes.
So you're not um Not homesick. Of course you have sometimes homesick, but not not anymore.
Uh, not anymore because we always FaceTime. KakaoTalk. <laughs> KakaoTalk.
<laughs> 아,
Good, good, good
<laughs> Really good.
go good, good.
They also, she also stays in homestay,
Ali, Ali also, yeah, Ali also, she's
Your homestay?
but she, oh, wow.
in homestay.
We stay with her
So
<laughs>
dad.
one of our best homestay.
Ah, yeah.
Yes, yes. <laughs>
Okay.
What is this for?
Ah, this is for just recording.
아. <laughs>
<laughs> 그럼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어, 어때? 한국도 좋지만 이제 호주가 더 좋은 점이 어떤 거야? 한국과 비교해서.
아, 근데 저도 맨 처음에는 한국 좀 그리웠었는데 지금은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잘 지내고 있고.
음. 친구들은 어때요? 그러니까 영어가 어쨌든 음, 친구가 이제 친구들이 이제 영어가 조금 아직은 뭐 여기 친구들보다 못하지만 뭐 그래도 다 친절하게 어떻게 frankly.
여기 친구들. 그죠, 그죠. 맞아. 어, 일단은 제가 느낀 거는 말을 누가 걸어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먼저, 맞아.
어. 어, 그러면 안 되지. 어.
먼저 말도 해봐야 되고.
음.
그래서 배운 것도 엄청 많고, 어, 친구들? 그리고 엄청 많이.
영어뿐만 아니라 영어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생활 방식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중요하다.
문화, 저 문화 차이 적으라면 한 이십 가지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그치.
그게 엄청 다르고.
영어만 하는 거는 오십 퍼센트라고 전 생각해. 오십 퍼센트는 이제 문화라든가 여러 가지 또 익히면서 그런 게 더 중요할 것
네네네네.
맞아.
같아요.
네.
맞아. 그래서 영어도 영어인데 문화에 그 약간 익숙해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녁 점심은 뭐 싸줘요?
저, 제 생각에.
홈스테이가?
어, 저요?
응.
아, 지금 거의 다 먹었는데 샌드위치하고 아니면은 가끔 닭가슴살 이렇게 삶아주시고
응. 응. 오.
베스트 홈스테이예요.
맞아.
어.
그리고 과일 다 잘라서 넣어주시고 채소도 잘라서 넣어주시고 과자 두 개 다른 스타일로 해주시고
어. 어. 학교는 어떻게 와요? 갔다 왔다 어떻게?
데려다 주세요.
네, 저희는 보통 다
<laughs>
와.
by car.
한, 한 오 분 거리인데 데려다 주시고
음.
네.
음.
데리러 와주시고.
홈스테이가 호주, 호주 사람이에요? 아니면?
어, 호주계 잉글랜드인가? 근데 호주 분이세요.
어, 어, 그럼 뭐 어쨌든.
저희는 구십구 퍼센트가 all English family예요.
그럴 것 같아. 이 지역 자체가.
예.
맞아,
네, 네,
어.
맞아.
네, 지역적으로도.
그래서 진짜 착하고 그래요. 손자, 손녀도 있거든요.
어, 그렇지.
근데 너무 귀여워요.
아, nicely 하겠다.
맞아, 엄청 귀여워요.
어.
그래서 그렇게 지내고 있고.
우리 지와 홈스테이가 인기가 제일 많아요.
어, 그럼 나가면 안 되겠네요?
어, 나가면 안 돼. 졸업하는데도 그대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Thank you.
잘 지내세요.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안녕히 가세요.
안녕.
고마워.
네. 저희 홈스테이를 또 말씀드리자면 홈스테이 base가 이 local base인데 travel로 따졌을 때 제일 좀 긴 시간이 이십 분이거든요.
응. 응, 응. 아, 그래요?
근데 자녀분들이 다 저희 모턴베이 컬리지를 다니는, 네, 그래서 오시는 거예요.
아, 그게 중요해. 그래야, 어, 그래야 오는 길에 올 수 있으니까.
예. 네, 맞아요. 네.
아, 여긴 따로 이제 홈스테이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네.
어.
<laughs> 홈스테이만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아, 중요. 아, 여기 점심을 먹고 있네요.
부모님도 예. 예. 부모님하고 또 홈스테이 family하고도 너무 소통이 잘 돼 가지고 저희는 정말 완벽한 홈스테이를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아, 네. 그러면 이제 수영장도 있어요?
네, 수영장 보여드릴게요.
수영장 볼게요. 수영장이 그러면 남자 학교도 있어요?
아니요, 저희는 하나예요.
같이 사용?
네, 같이 사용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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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경기용으로도 사용해요.
괜찮아요. 음, 음, 음,
다른 학교에서도 클럽을 할 정도로 저희는 또 수영으로는 어, 육상하고 트랙 경기를 호주 석권을 차지하고 있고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남학교는 아, 산악자전거가 일 위예요.
음. <gasps>
스포츠. 네. 학교 안에 그 산악자전거 코스도 있어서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와. 저희가 사실 high school에는 최고가 아니면 한국에서 최고 아시죠?
예, 예. 아, 네네네.
아니면 이런 게 쉽진 않은데 아까 어떤 학교도 보니까 그 크로스 컨트리까지 하고 그런 게 상당히 이제 일상화처럼 스며드는 느낌이 들어요.
네. 네네. 아, 맞아요. 네네.
그게 이제 커서 또 아무렇지도 않은.
네, 맞아요.
아.
저희도 한국, 아, 그리고 한국 저희 같은 경우는 승마부가 있어요.
음.
처음에 어, 우리 지금 유학생 고학년 친구가 오 학년 때 이제 다른 학교, 어, 육 학년, 칠 학년부터 승마, 승마 때문에 이 학교로 전학을 와가지고 승마로 계속 대회 이제 학교 외에 승마 예, 그 클럽 있어요.
음. 음, 음. 음, 승마 쪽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따로 이제 지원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이제 하면서 부모님하고 대회도 출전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 승마부도 있고 실은 스포츠라든지 커, 어, 커리큘럼 자체가 워낙 잘 구성이 돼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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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a movie camera. <laughs>
<laughs> Very friendly.
Very friendly.
Thank you.
<laughs>
<laughs> Thank you, girls.
Your lunch time now?
Yeah.
Oh, what did you bring?
I have avocado and crackers.
Wow, yummy.
Yeah, that's for this is a, a general lunch for them. Yeah.
<laughs>
Annie Kiara on the, oh, Annie Kiara
Is this going on YouTube? Where can I
It is, it is. <laughs>
You,
Oh, this is actually Korean agency, so I'm not too sure. Korean, but 이름이 뭐예요?
I mean, yeah.
이거 유튜브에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는데요.
어, 어, 한국말이야.
아, 정말요?
어, 어.
Come to the international class, international office. Yeah, I'll give you one.
You just going to click. 좋아요. Thank you.
<laughs> Bye bye.
<laughs> Bye bye. Maybe in the uh, in the future, maybe you guys is coming to YouTube. So yeah.
하고 싶은가 봐요. 자기 얼굴 보고 싶대요.
<laughs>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네네네.
그 학생들한테.
네, 그래서 링크 지금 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 <laughs>
자기 유튜브에 나오냐면서. <laughs> 네네.
상당히 애들이 어머.
순수하죠. 순수하고요. 되게 밝고. 네.
여기가 보시면 여기 수영장인데 이십, 오십 미터라고 그랬어요.
네, 오십 미터고요.
오십 미터 수영장이라고 합니다.
네, 난방이 되는 수영장이고, 예, 네, 네.
겨울엔 난방이 됩니다. 된다고 합니다. 아, 진짜.
대외적으로 사용하기도 해서 되게 유명해요.
응.
수영, swimming 클럽이. 또 맨리 쪽에서.
아, 이렇게. 음, 음.
네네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남학교?
저희, 예, 맞아요.
응.
남학교 가시면 돼요.
남학교는 어느 정도 떨어, 거, 옆에 있어요?
저, 저랑 같이 가시면 돼요. 저 차 타고 같이 가시면 돼요.
아, 아.
네.
떨어, 얼마큼 걸려요? 거리상에는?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그럼 학생들이 이제 두 명인 경우에 엄마들이 이렇게 픽업을.
예. 아, 학교 셔틀버스가 있어서 마- 여기, 여기서 픽업을 해야 되면 거기서 마치고 여기로 바로 오는 셔틀버스가 여기서도 가- 마찬가지 있어요.
아. 아.
아, 네.
그렇구나.
되게 편하세요. <laughs>